누가 나에게 이 에코를 들려줍니까? 절반의 절망 세대다라고 보통 얘기를 합니다. X세대의 일부하고 M세대가 딱 끼어 있어요. 근데 이 M세대가 굉장히 전 독특한 세대이자 의미를 부여해야 될 세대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거든요. 요 세대, 부모 세대들부터 꽤 잘 살아요. 경제개발 구도를 통해서 대한민국 경제를 쭉 끌어올린 견인한 세대들이 그 부모 세대입니다. 아주 가난했던 시대를 이제 딱 넘어선 첫 번째 세대예요. 자기만의 독방을 갖기 시작한 첫 세대고요. 엄마 아버지들이 교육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브랜드를 입히기 시작한 첫 번째 세대라서 나이키를 아는 세대예요. 옛날엔 스펙스였다. 근데 이게 프로스펙스로 넘어가고 키가 나오면서 나중에 돈이 조금 부족하면 이게 나이스로 가고 막 그랬던 거 아니겠습니까? 브랜드가 달라졌다는 얘기는 경제적인 것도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된 세대이고 노크를 해야지 자기 방에 들어오도록 허락한 세대라서 이전 세대가 책임과 그리고 의무의 세대였다면 권리의 시대가 시작이 되는 겁니다. 이제 너는 특별해 뭐 이런 책들을 읽으면서 독특성이 풍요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무너지지 않는 경제적인 풍요를 부모들이 만들어 놓은 그 위에 씨앗이 떨어져서 거기서 이제 자기 꽃을 피운 세대거든요. 자존심도 굉장히 강하고요. 자존감도 굉장히 강해요. 이 세대가 완벽주의 성향이 굉장히 강한 세대입니다.